주세요. 그냥 이거 네, 일단은 뽑으세요 다.
우리 숙이고 있으란 거 아니었어?
확인하지 마시고 일단.
아, 확인하지 말고.
뽑고 카메라 앞에서 카메라 보여드리면 되는 거죠?
네, 고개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그 아까 어딨죠? 그 주제가 있어요. 저희가 또 라이어가 너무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주제를 먼저 공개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주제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음식.
자, 순서는 기현이부터. 어,
아, 이쪽이 안 좋네.
아,
그 순서를 요거, 요걸로 타이머치를
가면 거기서부터 가면 되지.
오케이.
두 바퀴입니다. 두 바퀴.
어차피 두 바퀴라.
두 바퀴로 할까요 그냥?
어, 두 바퀴. 어, 어차피 두 바퀴로 하기로 했으니까.
아, 그래요, 그래요. 쉽네요, 두 바퀴는.
뭐 좀 라이어 눈치챌 수 있으니까 좀 애매하게 갈게.
네.
음.
원래 라이어는 원래 그렇게 가야 돼요.
라이어, 라이어신가 봐요?
저요?
근데 몰라서 그냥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완전 잘 알죠.
네.
완전 잘 알죠. 뭔가 그 pronunciation이 약간 좀 라이어 느낌.
네. 어, 그래요? 어, 일단은 종 이거 안에서도 종류가 요즘에 굉장히 많죠. 이 안에서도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종류가 많아?
아, 넘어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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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이 안에서 종류가 많아요.
아, 아, 네.
그 사담 금지요.
저는 그, 어, 사실 혼자서도 먹습니다.
네. 네.
아이고, 생각하시는 좀 오래 걸리시네.
뭔지 모르겠나 봐.
제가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자, 넘어갈게요.
네.
저는 잘 즐겨 먹진 않는데 최근에 먹었어요.
최근에 어디서 드셨어요?
네?
어디 쪽에서?
어디서 드셨어요?
시켜 먹었어요, 저.
뭐 사담 안 된다며.
오케이.
음.
사과? 근데
어, 저는 나 이거 아까 사인하다가 긁었어요.
아, 네.
예, 사인하다 긁었어요. <laughs> 아, 저는 어, 저는 저기 뭐야.
끝이에요?
형이지.
음. 아,
현우 형, 현우 형이 라이어 한 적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이거 안 좋아하는 사람 많더라고요. 이 음식.
어,
네.
어?
음.
저는 퇴근해야겠네요.
아침에 운동 너무 세게 하고 온 거 아니야?
저 할게요. 저는 아직도 이거의 이름이 왜 이건지 의문점이 많아요.
음.
아, 라이어 몇 명이야 도대체.
아, 근데
할 수 있어.
야,
나는 이해돼, 이해돼, 이해돼.
아니 근데 나도 이해돼.
아니, 야, 이거만큼 직관적인 이름이 어디 있다고
그래.
이해돼.
이거의 이름을 모르겠다는 거야.
그걸 다시 생각해 보세요. 아, 다 하세요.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면 다 이렇게 가는
아, 다시 기현이부터 가면 돼요.
다시 기현이 형부터 하자.
아, 아, 오케이. 너는 패스. <laughs> 넌, 넌 통과. 오케이. 만드는데 공을 좀 많이 들이고 시간도 좀 오래 걸려요.
네, 만들어 본 적 또 없잖아요.
만들어본 적 없죠.
네, 넘어갈게요.
음, 오케이.
저는 이거를 먹을 때 그 옆에 사이드 있죠, 사이드 메뉴.
네.
그게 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다고
음.
네.
생각하는데.
사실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 쪽에도 있어요.
네.
아, 네.
음. 저는 그 사이드에 약간 마시는 게 좀 꼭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
요놈!
잡았다!
잡았다!
아, 맞아요, 맞아.
아, 마시는 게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셔누.
아, 조금 물리죠.
음.
어?
음.
물려요.
어, 이제 몇 명이야, 라이어가.
어, 사이드 말고 이거 파는 집엔 옆에 꼭 파는 음식도 있어요.
그건 똑같은 얘기잖아요, 형원이 형도.
사이드가 아니에요. 이건 사이드가 아니라 다른 메뉴로.
아, 아, 아.
기본이죠. 묶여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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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네. 자, 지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시간이 걸려. 어.
네. 자, 자, 잠깐만 한 십 초 정도만 생각할 시간을.
오케이.
나 지금 현, 현우 형이랑 주원이 좀 헷갈려.
다들 왜
난 골랐어.
난 너도 살짝 많이 걸려.
나?
어.
너는 게임하지 마라.
아니, 마지막에 갑자기 왜, 아! 이걸 해가지고 바로 이해를 해야지.
쟤는 알겠는데?
의외로 기현이 형일 수도 있어.
바, 그러니까 거기서 바로 이해를 해야지 말하자마자.
너 지금 나까지 속이는 거지?
나? 나 그렇게 못하지.
아, 합시다.
자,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시다.
자, 지목 손가락으로 해주시면 돼요.
응?
하나, 둘, 셋.
어?
자, 주원이가 하나, 둘, 형,
어, 환희 환희.
셋.
현이 형은 누군데?
너, 너 누구야?
나 셔누.
션우 형. 나 션우 형.
어?
셔누 둘.
주원이 넷.
너 누구야?
셔누 둘, 주원이
주, 주원이 셋.
셋둘이야, 셋둘.
셋.
셋. 주원이 셋. 그럼 주원이가 지금 라이어 됐습니다.
음.
어, 당신은 라이어입니까?
닭발.
<laughs>
내가 라이어야.
야, 국물.
야, 주원아, 근데 거의 다 왔어.
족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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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발.
아, 와.
아, 그러니까 난 족발이, 족이 발이잖아.
아니, 어.
그래서 발발인 거야.
발이잖아.
그래서 왜 족발이지?
아, 그래서 나는 난 닭발로 찝 찝고.
아.
다음 겁니다. 다음 거의 주제를 먼저 이번에는 설명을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네. 이번 주제는 스포츠라고 합니다.
스포츠.
주원 씨가 먼저 뽑아주시면 돼요.
스포츠. 전 이걸로.
스포츠.
자, 일어났어요.
여기.
자, 주원 씨부터 가봅시다.
오케이.
어우,
자, 첫 번째 때는 좀 약하게 부탁드려요.
네, 아까는 이제 기현이부터 시작을 했고 이번에는
네, 그래서
네.
라이어가 걸렸기 때문에 주...
그리고 또 라이어가 나중에 맞추면 또 이게 라이어가 이긴 거니까 이게
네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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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잘 생각해서 힌트를 내주셔야 돼요.
네. 자, 주원 씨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포츠는
네.
아, 일단 시작하기 전부터 좀 쉽지 않아요.
네.
쉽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음.
자,
저.
네, 션형 바로 가시면 돼요.
아.
너무 직접적으로 주면 안 돼.
음.
음.
아, 이거 어떻게 줘야 되지? 저 요즘 많이 하죠. 네.
음,
요즘 많아요.
어, 진짜 애매하게 가네.
음,
저 할게요. 어, 우리나라에 되게 유명한 e스포츠 한 사람 있어요.
뭔 스포츠든 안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까?
음.
우리나라 선수 중에.
어, 민혁아, 어, 정신 차려.
아, 미안, 사람 안 된다 그러잖아요.
정, 정신 차려봐.
어.
일단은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아직은 다른 스포츠들에 비해서 좀 덜 알려진 것 같고 진입장벽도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쏘리. 음.
음,
음.
아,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저랑은 안 맞아요.
음,
칼로리 소모가 엄청난 운동.
지금 이제 아, 어, 이제 가보세요.
음.
네.
음. 이거는 어, 기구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도움을 안 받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음,
오.
무언가가 이제 필요하기도 하고 안 필요하기도 하다.
아, 안 필요하기도 하다.
네.
합성어요, 합성어.
음.
저요?
저 고급 단어 쓰네.
저 주헌이요.
아, 너무
아, 이거 어떻게 줘야 되지?
나는 답이 나왔네.
음,
음, 형이네.
나?
어, 어.
나라고? 나는 지금 답 얘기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일단 순서는 다 돌아야 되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운동을 제한적이지 않은 곳에서도 할 수 있어요. 네.
비슷한데?
뭐라 그랬, 뭐라 그랬는데?
기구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에이,
아니야, 아니야, 좀 달라,
있고.
다르죠.
좀 달라.
어, 장소에, 장소에 제한적이지가 않아요.
장소랑 기구이기 때문에 다릅니다. 달라요.
짧고 굵죠.
음.
자,
저만 하면 끝이잖아요.
네, 끝이에요.
음, 팔 한쪽만 올려줘.
자, 지목을 바로 좀 십 초 드릴게요.
네.
십 초 드리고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무조건 민혁이지.
저 알아요.
나?
너 형원 형이야?
어.
나 기현이 형.
나 기현인데?
난 민혁이.
나 민혁이.
민혁이
그럼 내가 세
나도 민혁.
탑.
표네요.
응.
저, 저 라이언대 정답 크로스핏.
어, 맞아요.
음. 맞아요.
제, 제 처음에
아,
아니,
아,
저부터 뽑을게요, 이번엔.
오케이.
자, 뽑았어요.
동물.
아, 아니지, 여기부터.
민혁이 형이 잘해, 라이어.
그럼 민혁이 이긴 거네.
제가 이겼죠.
민혁이가 이겼죠.
이겼지.
됐어요.
자, 네.
네, 저 할게요.
자, 애매하게 갑시다. 일 라운드 아니, 첫, 첫 바퀴는.
끝까지 애매하다. 끝까지.
아, 끝까지.
주제 얘기해 줬어요, 몇 왜?
동물 얘기했어.
네네, 동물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동물이 진짜 솔직히 근데 너무 쉬워.
음.
쉬 아니야, 어렵게 하면 어려워.
저 할게요. 제가 중동 부자 중에 이거 키우는 사람 봤어요.
어, 중동 부자 중에
네.
어, 나도 본 거 같아.
음,
라이어다.
중동 부자 중에 이렇게 약간 오케이.
라이어야. 라이어야.
이 친구는
냄새가 나.
뭐 주변에 자주 볼 수 없어요.
약간 좀 싸움 잘할 것 같아.
음.
어.
싸움 잘할 것 같다고.
아니, 근데 저는
싸움 잘할 것 같다고?
어.
자, 아는 분?
이 색깔.
아니, 살살 가자니까.
아니,
음.
진짜 와, 막.
저 색깔 동물이 얼마나 많아.
어, 많은 분들이 알지 모르겠지만 뿔이 있어요.
네. 네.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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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뭐 다리도 길 거예요. 다리도 길 거예요, 아마. 다리도 길고.
나 지금 설마 나 라이어로 의심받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공룡 중에 비슷하게 생긴 애가 있어요.
음. 아까 이제 형원이가 싸움을 잘할 것 같다 했잖아요. 저 싸움을 하는 영상을 봤거든요.
네. 진짜 못해요.
무슨 소리세요?
잘해요?
아니야.
진짜 잘해요.
어, 맞아, 맞아.
응, 진짜 잘해.
진짜 쩔어.
진짜 잘해요.
뭘로 싸워요?
저 영상으로 봤는데
세지.
사자랑 싸워서 이기는 거 봤어요.
어, 맞아.
어, 맞아.
진짜 세.
아, 진짜?
어, 진짜 세.
진짜?
어.
라이어다.
일종의 약간 페이크 겸.
세 주원아?
응?
세?
세.
아, 세?
어, 나도 봤어, 이거.
아, 그래?
난, 나 동물들끼리 싸우는 거 많이 봤으니까.
저는 그거 봤어요. 누가 비행기에서 같이 눈 마주치던데.
너 뭐하냐?
그거 봤어요.
<laughs>
그거 봤어요.
비행기에서 눈을 맞춘다고?
비행기 창문에서 이렇게 눈 마주쳤다고.
오케이.
아, 뭐 어떻게 보면 그럴 수, 그럴 수도 있긴 해.
자, 뭐 지금 끝낼까요?
아니, 나, 나 해줘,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일단 다 가야지, 일단. 다 돌아야지.
무슨 다 같은 게임 하는 거 같아요 지금?
음.
어,
나 봤는데 어디서?
음, 점이 있어요.
네, 주원 씨.
음. 높죠?
자, 셔누 씨.
음. 저는 이 친구를 보면 불안해.
자, 일단은 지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초 정도의 시간을 주시고 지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왜, 왜 불안하지?
난 대충 알 것 같은데?
비행기에서 눈을 맞춘다고.
자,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 하나, 둘, 셋, 하이!
난 민혁이야.
난 민혁이.
나도 민혁이 형, 난 민혁이 형.
난 형원이.
너네 바보냐?
나도 형원이.
잠깐만, 민혁 셋에 현우, 아, 형원
민혁이야, 민혁.
셋.
형원 둘.
형원 셋인데?
민혁이 형.
형원 셋.
형원 둘. 아, 셋이야?
나, 나까지.
민혁이까지.
아.
민혁이 형이네.
형원 셋에 민혁 둘?
왜 나를 왜 뽑았어?
민혁 셋.
날 왜 뽑았어?
라이어가 누군데?
죄지 당연히.
잠깐만, 지금 삼,
찌지! 저 연기하는 거 봐!
잠깐만, 지금
아!
지금 몇 대 몇이야?
삼삼이야.
삼 대 삼이야?
삼삼이에요, 삼삼.
봐봐.
저 연기하는 거 보라고.
아니, 아, 아 지금 얘기하면 돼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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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삼이라니까요.
한 표를 한 명이 그 해서 받아야지.
아
둘이 한번 마지막 얘기 한, 한 번씩 하고.
마지막 변론을
어, 변론, 변론.
변론을?
듣겠습니다.
아니, 너무 세게 말하지 마세요.
아, 아, 네. 아, 아 어차피 맞춰 맞출 수도 있으니까.
예.
저는 처음부터 당연히 이건 줄 알았어요.
아, 라이어인데?
왜 알아? 보면 그냥 안.
어.
내가 처음부터 내가 맨 처음 냈잖아요.
어.
중동에서 키우는 거 봤다고 내가 맨 처음 이,
아,
아, 근데
이 뭐야?
중동에서 저거.
형이 중동에서 키우는 거를 본 걸 우리는 모르잖아.
만약에 만약에 잠깐 봐봐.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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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만 해요.
만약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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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더 드릴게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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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만,
억울해가지고 억울해가지고
야, 나도.
아니, 거기까지만 해요.
야,
아니 억울해가지고 좀 더 할게요.
아, 잠깐만.
야, 그만.
아 얘기 더 할게요.
예, 거기, 거기까지만,
얘기 더 할게요.
어.
빨리.
거기까지만 해요. 여기 똑같을 거예요.
야, 나도 중동에서 별의별 동물 다 키우는 거 다 봤는데 차에서 태우고 하는 거 봤는데 그 동물을 못 봤어.
봤어요. 저는 저는 봤어요.
자, 갑시다.
봐봐요.
어, 투표 갑시다.
봐봐요. 저 하나만 더. 제가 예를 들어 이게 막 토끼나 강아지였으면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제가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한 거 처음부터.
아, 근데 중동에서 엄청 엄청 막 엄청 귀한 토끼를 키울 수도 있죠.
자, 가봅시다. 자, 마지막 투표 하나.
비행기 창문에서 눈 마주친 거 봤다고.
No no.
자, 투표 하나.
말이 됩니까? 창문에서 눈 맞추는 게.
자, 하나, 둘, 셋.
아, 영상이 있다.
보...
삼 삼이야 둘.
또 삼, 삼, 가위바위보 하세요.
너는 바보야!
둘이.
장민아, 넌 나한테 그렇게, 얘한테 그렇게 썼고도 몰라?
아니, 지금 형원이 형을 누가 자꾸 고르는 거야?
아, 이렇게 눈이.
나.
야, 비행기에서 보는 게 말이 되냐고, 상식적으로!
민혁이 형이야.
둘이 가위바위보 하세요.
야, 소름 돋게 라이어 웃고 있는 거 아니냐 여기서? 앉아가지고?
일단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형씨 일로 와보세요. 너 진짜 아니야?
나 아니야.
나, 나 진짜 모든 거 걸고 아니야. 나 처음부터 알았어. 내가 첫 번째였어.
민혁이다.
내가 중동 얘기했어, 딱.
아니, 오히려 이럴 때 더 그런다니까.
민혁이다. 어, 민혁이야.
그러면 이번 판 못 잡은 못 잡은 걸로 할까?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그러면
아니요? 저, 저 고르세요, 그냥.
라이어의 승리.
저 고르시고, 라이어 누군지 보세요, 그러면.
아,
고르셔도 상관없어요.
야, 라이어 현우 형 아니냐?
나, 나 진짜 아니야.
너냐?
형이면 진짜 소름이지.
야, 잠깐만, 너지! 저게 죄송합니다.
아, 형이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여러분, 여러분, 잠시만요.
야, 야, 야!
자, 여러분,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 아니야.
잠시만요.
아,
일단은 저는 무조건 아니에요. 저 처음에 중동 얘기 먼저 했고, 그 다음에 공룡도 제가 먼저 했어요. 제가 했어요. 저는 다 다른 것만 얘기했고, 전 계속, 가, 계속, 계속 알고 있는 상태로 여러분께 드렸어요.
어!
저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야! 이 사람 아니야!
머리 생각을 좀 하세요.
왜 아니야?
아니야!
왜 아니야?
그럼 형원이랑 아니야.
일단,
왜냐면 자, 공룡 중에 닮은 거 있다 했지.
네.
저거는 진짜 알아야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처음부터 얘기했어요. 저는 계속.
있어요. 이 닮은 게 있다고요.
네, 있다고요.
그러니까 있다고. 그러니까 아니야.
저는 알고 있어서 얘기했어요, 계속.
내가 싸움 잘할 것 같.
너 그거는 다 던질 수 있어.
자, 자, 여러분 봐요. 싸움 잘할 것 같은 거랑 비행기 말이 됩니까?
현우!
난 아니야.
너!
아니 왜?
너!
아니 왜 이걸 보면 왜 불안해요?
에?
이걸 보면 왜 불안해요?
아니 누가?
잠깐만, 다 앉아보세요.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다 앉아보세요. 다 앉아봅시다.
나 진짜 아니야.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냥 끝낼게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나 기현이.
나 기현이.
오케이, 형원이야 그럼.
형원이네 그럼.
형원이야.
자,
자, 정답 말하세요.
아, 기린!
라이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도 기린. 내가 제일 먼저 얘기했어.
라이어 누구예요?
유기현이야?
너네.
나 아닌데?
너잖아. 표정 너네.
주원이네.
주원이야?
주원이야.
난데?
나 아니라 했잖아.
막 자기 둘이서 막 자기 둘이서 자기 둘이서 오! 막 이러고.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Happy Halloween.